짠.
앞으로 조금만 더.
이제 앞뒤 아는 거지. 어, 노란색이 뒤. 그쪽에 노란색 있니? 여기다, 여기다. 거기가 앞, 여기가 뒤.
우리 처제 꽉 붙잡어.
참 너무 귀엽지?
되게 맑은 물 같아.
음, 약속.
약수.
음, 손으로. 짠. 맛있게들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음,
음.
음, 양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좋다.
딱 한 입이다.
자연, 자연의 맛이
어, 딱 한 모금이다.
진짜 뒤, 저기 안 남기겠다.
난다.
밑잔 안 깔 것 같아?
어, 딱. 어, 아니, 딱 먹기 좋아, 한 모금이.
아.
그래서 네가 딴 거야? 이번 내일도 같이 짠하자.
음.
잠깐만. 나는 반찬을 선지를 먹어.
어.
한꺼번에 한 번에 다 했으면 여섯 마리 나왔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포이오또. 아,
진짜 맛있다.
그거 이, 거기 인터넷에 담아놓고 안 샀다.
어디서 갖고 하는 거.
아,
음.
맛있어?
음.
첫째.
걔가 첫째야?
네, 여기 큰애, 큰애. 여기 친구. 친구 첫째.
많이 젓갈았네. 됐어, 됐어, 지워봐.
음.
짠.
짠. 뼈가 뭔가 없는 것 같은데 좀 있으면 매워질 거야.
아니야.
음, 음, 음.
맛있어?
어떡해요?
이쁘다.
안 뜨겁지?
먹으면은 세 명 정도. 왜?
왜요?
근데 너 얼굴은 또 왜 그래? 너 이제 쌈질 돼? 아이, 그거 장호 요즘 뭐하나? 회사 잘 다녀요? 걔는 맨날 바빠. 지금도 취직하고 나한테 술을 한 번 안 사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 너 이거 가지고 얼른 집에 가. 너 술집으로 새지 말고.
이 올챙이 뒷다리 나오네, 보여주세요.
뒷다리 나오네요?
아이고.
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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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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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오, <laughs> 진짜 뒷다리 있어.
오. 오, 아빠 들어갔어. 아빠? 아들, 몸개그 하는 거 아니야?
아.
어?
하준아 이렇게. 좋아 좋아 하준아 봐봐.
아, 아, 됐다.
시범을 보여줄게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, 봐봐.
된다.
야, 아이씨.
그럼 또 할 수 있어.
또 할 수 있어.
음.
어?
아. 아, 이거 왠지.
아, 또 세라이 모아들이잖아.
아닌데, 이미 까먹었는데?
아, 나도 까먹었는데.
아씨, 뭐였지?
어, 신비 잠깐만. 어.
어? 어? 잠깐만. 내가 본 거였는데? 얘인가? 그치?
봐봐.
아, 아, 요거, 요거인 줄 알았다.
한 번 더.
조용히 해.
한 번 더.
응, 알아. 잠깐만요. 어?
나는 왜 계속 여러 다 똑같이 생겼는데?
지금 <laughs> 이하준이 뽑았던 건데
하준이 주는 게 여기였던 거거든요?
중에 하나인데 아니 이거. 어? 아, 조옥신이네? 아씨.
어? 아니요? 뭔지 알겠는데, 약간.
어? 내 그래서 아까 어디 있었는데? <laughs> 아까 어디 있었는데? 그치?
아씨.
어? 양갱이도 안... 아, 일단 얘인 거 같아.
양갱이 이거 하준이 아!
그치? 잠깐만, 양갱이지?
나도 왠지 양갱이 이거 같다, 이거.
얘야.
어? 아니, 아빠, 이러지만 안
그치? 어? 잠깐만, 도옥신이 아까.
걔였던 것 같아요.
아, 아니잖아요. 잠깐만, 도옥신이 어디, 어디 있었지? 아, 저, 이하준한테 당했어. 내가 분명히 저거 둘 중에 하나였는데.
요거 같다.
땡!
뭔데?
힘들지?
아니, 두 번,
아씨, 얘.
오케이.
아니, 두 번 피는 게 어디 있어요? 아니, 아빠는 좀.
오케이. 어? 잠깐만, 둘이.
우리 처음 나온 거 아니야?
이거 하준,
아니야, 아니야.
이거 하준이,
아까 나왔던 자리에서 나온 거야.
그래? 어.
하준이 알았다.
그래, 둘이. 아, 겉봐. 둘이 아까 이쪽에서 있었다니까.
다 똑같이 생겼어.
강림은 안 나왔었어. 어? 잠깐만. 아, 아, 여기다 놔야지. 어. 이사쪽도 안 나왔었어.
무섭겠다.
어.
봤어?
아니, 못 봤어.
매치생. 이거 아까 아빠가 먹었네.
어? 얘인가? 어, 아닌데? 아, 백이 어디였더라? 오케이.
응.
얘?
얘 아까 하준이
얘 그 자리야? 아까 걔야?
응.
네, 아까
아이씨. 에이. 에이.
어?
애기들 어디서, 어디서? 어, 웃었죠? 잠깐만.
안 났어요. 이 같은 자리예요.
같은 자리 확실해? 얘인가? 어? 슬렌더맨. 오! 강림! <laughs> 어, 아닐걸, 아닐걸.
이거다? 아니야!
아이.
아, 나지? 깜둥이 아까 여기.
아이, 알고 있었는데, 그거.
이거
겁나 신중해.
어, 잠깐만.
어?
아, 저거 찾은 거야. 빨리, 빨리. 누르지 마, 하이볼. 없어져.
짜장 먹으면 이상하네.
빼라.
아, 몰라. 난 다 이겼을까?
오케이.
지금 아빠 근데 참고로 근데 이거 별로 차이 안 보여. 이거 아빠가 잘 썼네. 이거
어, 할인 안 나왔었어. 잠깐만.
빨리 이번이 처음인데?
얘 거 같은데, 그러면. 어?
무슨 아빠는 메모리 게임을 화투 뒤집듯이.
아.
뺏겼다.
빨리 해.
이거 이거.
아. 빨리 해. 시간 끌지 마.
온.
그렇지.
아, 뭐야.
이거 이거 셋 중에 하나다.
아, 가만히 있어, 너 하준아.
어?
알려주는 거 아니.
나 안 하기로 했어. 이 둘 중에 하나가
지금 이렇게 되면 끝난 거잖아. 네가 지금 네 가만히 있어야 된다니까. 어.
그래도 이모 꼴찌걸?
별 몇 개인지 각자 세.
안 매워요? 또? 맵지? 또 먹어? 맛이 어때요?
야, 원래 딱 먹어 먹어. 아, 뜨거워.
고기는 근데 뜨거운 맛으로 먹는 거야. 매운맛이었어?
소주. 음.
참.
아니, 이렇게만 먹을게요. 아, 잘못 골랐네요, 고기를. 죄송합니다. 저 고기를 잘못 골랐어요. 일단 해주고.
이게 맛있지.
이거 두 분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아까 천이백 몇 그램 써 있었잖아.
근데 고기는 많아. 원래 너 한 줄 반이 일 인분인 거 알지? 이백 그램.
음.
얘 때문에 안 되겠다. 하준이 이거 한 덩어리만 더 잘라주고 김치 구울까봐.
응. 응.
아, 삼겹살 더 먹고 싶은데.
아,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자, 여기다 싸면 되나? 여기다 놓으면 되나요?
네. 자, 제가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일단 첫 번째.
이렇게.
고, 고기를,
이거 무슨 소스예요? 살코기 맞아.
잠깐만요.
야, 야, 그걸 잡으면 어떡해. 야, 오태하지 마, 또.
오해하지 말라.
음.
이 순간 케첩인 줄 알아가지고.
어, 깨져. 그거 무슨 소스예요?
이거요?
예.
이거는, 어, 삼겹살 먹을 때 하는 소금 기름 소스예요.
아, 이게 기름 소스예요? 아, 그렇게 놓고.
이 친구, 이 친구.
어, 버섯 그렇게 큰 거를 넣어요?
네, 이 친구는 그리고 조금만 찍을 거예요.
응.
그 친구 이름은 뭐예요?
이 친구예요? 표고버섯이에요.
아, 표고버섯?
일단 그냥 버섯이에요.
아, 아, 일단 뭐, 맞아요.
버섯.
그거 통통해서 뭐.
버섯. 자, 이렇게 싸서, 음.
따로 버섯? 아, 입이 누구 닮아서 큰 거예요? 엄마예요? 아. <laughs> 그거를.
<laughs>
거.
음, 맛있다.
맛있어?
아빠 일 등. 양파 하나 올리고, 또 베이컨이랑 소고기랑 양파 들어간 거 이렇게 올려가지고, 자, 이렇게 올려가지고 자기.
나?
응.
음, 음, 맛있어.
근데 왜 다?
이번엔 오빠가 먹어볼게.
또띠아랑 진짜 잘 어울린다.
버터랑 해서?
음,
응. 엄마 말대로 진짜 또띠아가 잘 어울린다.
음, 음, 진짜 맛있어.
맛있지?
이거, 이거 한 입만. 자, 한 입만. 이거 다 들어갈 수 있을까요?
아,
눈게. 우와.
맛있다? <laughs>
그 정도야?
음.
아빠 잘 만들었어?
음.
아빠는 첫째 날 먹었던 저 화롯대에다 먹었던 구운 감자가 일 등이었어.
아주.
하준이도?
음, 맛있다.
괜찮지?
음.
넣고 양파 넣고 베이컨이랑 카레 넣고
소주 넣고.
소스 넣고. 음. 어, 양념간장 대박이다.
음.
이거 도토리묵이랑 해도 맛있겠다. 김치랑 엄청 잘 어울린다.
음.
맛있어?
아.